최근 들어서 금값이 큰 폭의 조정을 받았죠. 금 투자를 새로 시작하셨던 분들은 아마도 이번 폭락 처음으로 깜짝 놀라는 그런 하락이었을 거로 보여집니다. 물론 우리나라 금값은 대폭 하락한 적이 지금까지 한 두어 번 있었습니다. 왜 그러냐? 우리나라는 김치 프리미엄이 가끔 붙거든요. 그래서 금값이 국제가격보다 한 일, 이십 퍼센트 더 높게 형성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국제 금값이 십 퍼센트 넘게 조정을 받았기 때문에 이전과는 의미가 상당히 다른 것 같습니다. 그동안 금가격은 충실하게 계속 올라만 왔죠. 쉽게 떨어지지 않았었는데, 근데 그동안 금값이 오를 때 정말 모두가 싫어했습니다. 왜 그러냐? 대형 증권 유튜브 잘 보시면 절대 금 사지 마세요 라는 분들이 정말 많이 출연합니다. 천 달러대일 때 저는 정말 많은 컨텐츠에서 절대로 금 사지 마라 이런 컨텐츠를 대형 증권 유튜브에서 정말 많이 봤거든요. 그런데 이천 달러대가 되니까 그때도 금 사지 말라 그러더라고요. 아니 두 배가 올랐으니까 이제 반토막 난다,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하신 분들도 정말 많았습니다. 그리고 삼천 달러대가 되니까 또 금 사지 마라 이렇게 얘기를 하다가 갑자기 사천 달러대가 되니까 이제 금 사라 하는 분들을 대거 출연시키는 바람에 많은 분들이 금값이 일 트로이 온스에 사천 달러를 넘었을 때 투자를 시작하신 분들이 적지 않을 겁니다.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나느냐? 사실 대형 유튜브들은 최근에 수익 구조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조직이 자꾸만 커지다 보니까 광고에 과도하게 의존할 수밖에 없고요. 그러다 보니까 옛날에는 출연자한테 출연료를 줬는데 이제는 출연자한테 출연료를 받습니다. 무슨 말이냐? 보통 한 번 출연하는데 뭐 천만 원, 이천만 원 이렇게 출연료를 왕창 받고 출연을 시켜주거든요. 그걸 통해서 그 회사를 홍보하거나 아니면 그 회사가 필요한 여러 가지 컨텐츠들을 그냥 출연인 것처럼 말을 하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자, 출연자가 돈을 내는 구조. 아마 대한민국 유튜브가 이거 굉장히 드문 케이스로 아, 특이할 거예요. 우리는 출연자가 돈 단위가 뭐 수천만 원의 돈을 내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자, 근데 증권사들이 금 사면 정말 싫어해요. 왜 그러냐면 금을 사는 사람들은 일반적으로 좀 진득하게 오래 가져가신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런 분들은 십 년, 이십 년 절대 팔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 금에 돈이 묶이기 시작하면 이건 증권사한테 굉장히 안 좋은 거고, 그러다 보니 천 달러에서 한 삼천 달러대일 때는 증권사의 입장을 대변해서 금 사지 말라! 이런 사람들이 대거 출연하다가 사천 달러가 넘으니까 이제 급한 거죠. 계속 전망이 틀린 사람들만 내보냈다가 사천 달러 넘으니 이젠 급하게 금 사라 하는 사람들을 대거 출연시키는 경우가 너무 많은 겁니다. 그래서 모두가 싫어하는 금값 상승, 이게 도대체 앞으로는 어떻게 전개될 것인가, 저는 이걸 객관적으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오프라인 강연에서만 다루던 내용을 공개할 수밖에 없는 것 같은데요.
자, 유튜브는 대중성 때문에 제가 강연에서 다루는 것과 유튜브에서 다루는 걸 분리시킬 수밖에 없더라고요. 유튜브에서는 좀 다루기 어려운 내용들도 정말 많거든요. 왜냐? 너무나도 대중성이 크기 때문에 유튜브에서는 말조심, 말조심, 말조심 이렇게 강박관념이 좀 있거든요. 자, 그래서 이번에는 좀 큰 맘을 먹고 금값 상승의 원인과 조정의 비밀들을 포함해서 말씀을 좀 드려볼까 합니다. 이번에는 금값에 대해서 아주 심층적으로 파고들어가기 위해서 그래프를 여러 장 준비했습니다. 자, 일단 대형 증권 유튜브 출연자들의 주장, 가장 흔한 주장이 뭐냐? 천구백팔십 년부터 이천 년까지 금값이 무려 사분의 일 토막이 난 적이 있다 라고 주장을 하면서 이번에 금값이 많이 올랐기 때문에 또 사분의 일 토막 날 것이다, 또는 반 토막 날 것이다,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이게 장중한 때 팔백칠십오 달러를 기록한 적이 있어서 얼추 보면 사분의 일 토막이 맞긴 해요. 왜냐하면 나중에 떨어졌을 때 이천 년에 이백육십 달러가 됐거든요. 그런데 여기에는 아주 중요한 비밀이 담겨 있습니다. 바로 이 그래프인데 너무나도 중요한 그래프예요. 왜 그러냐면 금의 생산량이 진짜 비약적으로 늘어났거든요. 금값이 장기적으로 무려 이십 년 동안 계속 하락한 시기는 천구백팔십 년부터 이천 년까지 요 이십 년이 유일하거든요. 왜 이렇게 금값이 많이 떨어졌고 무려 이십 년 동안 떨어졌냐? 그 이유는 생산량 때문입니다. 천구백팔십 년 생산량을 보면 생산량이 삼만 구천 트로이 온스입니다. 그런데 이게 갑자기 급증을 하면서 이천 년에 팔만 삼천 트로이 온스로 정말 급격하게 금의 생산량이 늘어났습니다. 그래서 금값이 추락하는데 아주 큰 원인이 됐죠. 생각을 해보세요. 금의 생산량이 이십 년 동안 두 배 넘게 늘어나니까 금값이 날이면 날마다 떨어지는 현상 당연히 나타날 수가 있는 거죠. 더군다나 천구백칠십 년대 금값 상승이 얼마나 많이 일어났냐? 이천삼백 퍼센트 올랐습니다. 다시 말하면 스물네 배로 올랐습니다. 이렇게 금값이 많이 올랐기 때문에 당연히 조정을 받을 수밖에 없는데 금 생산량까지 늘어나니까 당연히 이십 년 동안 계속해서 금값이 떨어진 거죠. 그리고 금이 이렇게 생산량이 급증한 이유는 어디에 있느냐? 자, 금값이 스물네 배나 올라가니까 천구백팔십 년 금광회사들이 새로운 금광을 탐사하는데 엄청난 돈을 쏟아부었거든요. 그래서 새로운 금광이 대거 발견됐습니다. 더군다나 세계화가 천구백팔십팔 년부터 시작됐기 때문에 세계 곳곳에서 새로운 금광이 끊임없이 발견됐거든요. 자, 이것 때문에 무려 이십 년 동안 금값이 하락하는 정말 놀라운 시대가 펼쳐졌던 겁니다. 그런데 금값이 부활했습니다. 언제부터요? 이천일 년부터 이천십일 년 사이에 십 년 동안 부활했거든요. 어느 정도로 올랐냐?
무려 칠 점 삼 배로 올랐습니다. 그러니 금값의 전성기가 다시 돌아왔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근데 여기서도 주의할 점이 있죠. 이 그래프만 보면 금값이 내리 오르기만 한 것처럼 보이죠? 이게 바로 이천 년이고 여기 그래프의 끝이 이천십일 년이니까 야, 이거 십일 년 동안 계속 오르기만 했네? 이렇게 보시면 안 됩니다. 여기 그래프에서 조금 떨어진 것처럼 보이는 거, 이게 나름 굉장히 강력한 하락세였거든요. 이때 금을 갖고 있던 분들은 엄청나게 스트레스를 받았을 겁니다. 자, 금의 상승 이천 년부터 이천십일 년 사이 두 번에 걸쳐서 나눠봐야 되는데, 일 차 상승은요, 이천 년부터 이천칠 년까지 금값이 일 트로이 온스당 이백육십 달러에서 구백칠십 달러로 거의 네 배 가까이 오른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금값이 갑자기 삼십 퍼센트가 떨어졌습니다. 왜 이렇게 이천팔 년에 떨어졌느냐? 그 이유는 글로벌 금융위기가 왔기 때문입니다. 위기가 오면 금값은 안전자산이니까 사람들이 금을 살려고 그런다? 아닙니다. 일단 글로벌 금융위기가 온 그 순간에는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당장 직장에서 잘리면 먹고 살아야 되잖아요. 그러면 갖고 있던 뭐 금반지라든가 금귀걸이, 금목걸이 이런 걸 시중에 내다 팔고 이걸로 연명하는 사람들, 이게 전 세계적으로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금 공급이 늘어나서 이렇게 구백칠십 달러에서 육백팔십 달러로 삼십 퍼센트나 떨어졌습니다. 하지만 그 뒤에 금값이 단 삼 년 만에 다시 세 배로 회복됐거든요. 왜 그러냐? 이렇게 세 배 가까이 오른 이유는 간단합니다. 돈을 엄청나게 뿌렸어요. 양적 완화로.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금값이 이 차 상승기를 맞이한 겁니다. 그러니까 그래프만 얼핏 보고 야, 금은 계속 오르네? 이렇게 보시면 안 되고요. 이렇게 일 년이긴 하지만 일 년 동안 금값이 삼십 퍼센트 떨어진 적도 있다. 이 부분을 주의해야 되고, 앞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만약에 경기 침체가 온다. 그럼 일단은 금값이 떨어집니다. 그러다가 다시 금값이 올라가는 건 연준이나 아니면 미국 정부가 돈을 막대하게 풀잖아요. 그러면 그 돈을 푼 만큼 다시 금값이 급등을 합니다. 자, 그런데 금값의 두 번째 암흑기가 있었거든요. 아까 말씀드렸던 거 사실 일 년만 금값이 떨어졌다가 양적 완화 시작하자마자 금값이 급등을 했기 때문에 사실 조금만 참았으면 다시 금으로 엄청난 돈을 벌었겠죠. 그런데 이천십일 년부터 이천십오 년까지 금값이 크게 떨어졌습니다. 얼마나 떨어졌냐? 이천십일 년에 천구백 달러였는데 이천십오 년에 천백 달러로, 사실 금이라는 게 안전자산이라는 생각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까지 떨어지는 거 금에 투자한 분들은 스트레스를 받을 수밖에 없거든요. 무려 사십이 퍼센트가 떨어졌습니다.
왜 이렇게 많이 떨어졌느냐? 일단 금값이 일곱 배나 올랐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피로감이 엄청났겠죠? 더군다나 금값이 오르니까 여러분, 금광회사들이 어떻게 하겠습니까? 새로운 금광을 찾아서 엄청난 투자를 했거든요. 그것 때문에 공포감 때문에 떨어졌습니다. 원래 금광에 대해서 투자를 하면 적어도 오, 육 년이 지나야 금이 쏟아져 나오거든요. 그런데 금광회사들이 이천십 년부터 이천십일 년까지 정말로 엄청난 투자를 했다, 이 뉴스가 나오니까 사람들이 겁나서 이천십일 년에 금을 팔기 시작한 겁니다. 그래서 금값이 사 년 동안 내리 떨어졌습니다. 저도 이때 놀래서 금을 판 적이 있거든요. 왜 그러냐? 금광회사들이 무려 네 배나 되는 돈을 새로운 금광 탐사에 돈을 쏟아부었다니, 야, 이거 금 생산량이 한 서너 배 늘어나는 거 아니야? 이런 공포에 빠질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천십일 년에 저는 금을 팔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그러면 이천십일 년에 전 세계적으로 금 생산량이 얼마나 됐냐? 여러분, 여기서 Y축은 이천칠백 톤부터 시작합니다. 근데 이천십일 년에 삼천 톤이었습니다. 근데 이 시점에 갑자기 금광회사들이 금광탐사에 돈을 네 배로 쏟아부었다. 어마어마하게 쏟아부었다는 뜻이잖아요. 그러니 당연히 저는 야, 이제 한 육, 칠 년 지나면 금 생산량이 한 만 톤 되는 거 아니야? 이런 공포감에 휩싸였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금 생산량이 이천십팔 년에 삼천육백 톤으로 늘어났는데 그쳤거든요. 이것도 충격적이었는데 이천십구 년에 금 생산량이 오히려 줄어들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 년에는 금 생산량이 삼천사백 톤으로 오히려 크게 줄어든 거예요. 아니, 금광탄사에 돈을 네 배로 쏟아부었다? 그러면 금 생산량이 만 톤이 되기는커녕 웬걸 십오 퍼센트 늘어나는데 그쳤다. 그러니 금에 관심이 있었던 수많은 사람들이 어? 금시장에 뭔가 큰일이 일어났네? 도대체 이게 무슨 일이지? 다들 관심을 갖고 보기 시작한 겁니다. 그랬더니 원인을 찾아냈죠. 바로 피크 골드라는 현상이 일어난 겁니다. 이게 무슨 현상이냐? 아무리 금광회사들이 새로운 금광을 찾는데 엄청난 돈을 때려 부어도 새로운 금광이 더 이상 발견되지 않는 겁니다. 이미 인류의 기술은 이천십 년에 갈 때까지 다 갔기 때문에 더 이상 새로운 금광을 탐사할 수가 없는 지경에 이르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천육 년 이후에는요, 육백만 온스 이 정도는 돼야 대형 금광이라고 불리는데 금의 매장량이 육백만 온스 이상 되는 그런 대형 금광이 한 개도 발견되지 않았던 겁니다. 그 정도가 되니까 이제 피크 골드라는 얘기가 나오기 시작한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 지표를 보고 이천십구 년에 제가 책을 썼죠. 그 책에다 뭐라 썼냐?
지금 금값은 너무 싸다. 그리고 금의 생산량이 정체됐기 때문에 지금 금을 사셔야 됩니다 라고 했고요. 그때 금값이 일 트로이 온스에 천백 달러, 지금 금값의 사분의 일밖에 안 됐거든요. 제가 과감하게 전재산의 십 퍼센트를 금에다 쏟아 부어도 됩니다 라고 했던 이유는 금 생산량이 정체됐기 때문에 이제는 이제 세계 각국이 돈을 찍어내는 만큼 금값이 올라가는 구조로 바뀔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천십구 년에 제가 금을 사셔야 된다, 이렇게 강하게 주장을 했던 겁니다. 그러면 금값 상승의 첫 번째 원인, 누가 뭐래도 금 생산량이 정체된 거, 여기에 원인이 있다고 볼 수 있죠. 늘어봐야 뭐 삼천육백 톤밖에 안 됩니다. 이거 만 톤 될 줄 알았더니 전혀 만 톤이 안 됐단 말이에요. 근데 같은 삼천 톤이라도 지금까지 누적된 금 보유량 때문에 그 의미가 다릅니다. 왜 그러냐? 우리 인류가 갖고 있는 금은 모두 이십이만 톤인데 그 중에 삼분의 이는 천구백오십 년 이후에 캐낸 겁니다. 이게 얼마나 대단한 거냐? 우리 인류가 금을 캐내기 시작한 지 무려 사천 년이 됐거든요. 그런데 사천 년 동안 캔 금은 칠만 톤밖에 되지 않습니다. 우리가 한번 금을 캐내면 절대로 금을 버리지 않죠. 초밥집이나 이런 데서 금가루를 올려놓는 거 외에는 금을 버리는 일은 거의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인류가 캐낸 금은 계속해서 누적돼 왔는데 천구백오십 년까지 우리 인류가 보유한 금은 칠만 톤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금광혁명이 계속 일어나면서 금 생산량이 폭발적으로 늘어났고, 그러다 보니까 이천이십오 년에 무려 이십이만 톤이라는 진짜 엄청난 금을 보유하게 됐거든요. 자, 그러다 보니까 같은 삼천 톤을 캐도 이 의미가 굉장히 달라진 겁니다. 금이 칠만 톤밖에 없을 때 만약에 금 생산량이 삼천 톤이었다. 그러면 금의 총량은 사 점 이 퍼센트 늘어난 겁니다. 그런데 이십이만 톤일 때 금 생산이 한 해에 삼천 톤이 됐다. 그러면 금의 총량은 고작 일 점 사 퍼센트 늘어나는데 그쳤다는 얘기가 되거든요. 사 점 이와 일 점 사는 완전히 다른 결과를 낼 수밖에 없는데 왜 그러냐? 천구백오십 년 이후 미국의 엠투, 이건 광의의 통화량인데, 그러니까 시중에 돈이 얼마나 풀려 있는가 이걸 나타내는 건데요. 엠투의 증가율이 육 점 칠 퍼센트였습니다. 한 해에 돈의 양이 육 점 칠 퍼센트씩 매년 늘어났다는 얘기죠. 그런데 금 생산량이 예를 들어서 현존하는 금의 사 점 이 퍼센트가 늘어나는 것이랑 그리고 새로운 금이 전체 금의 양의 일 점 사 퍼센트밖에 늘어나지 않는 거, 이 두 개는 완전히 다른 결과를 낼 수밖에 없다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금 생산량이 정체된 것만이 문제가 아니라 우리 인류가 보유한 금의 양이 늘어나면서 추가적으로 늘어나는 금의 이 퍼센티지는 훨씬 예전보다 계속해서 줄어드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런데 우리 인류는 점점 더 빠른 속도로 돈을 찍어내니까 그러니 당연히 금값 상승의 첫 번째 원인이 뭐냐? 금의 생산량은 정체됐고 이게 비율로 볼 때는 줄어드는 상태니까 이제 통화량이 늘어나면 이걸 곧바로 금가격이 반영을 하는 새로운 세상으로 바뀐 겁니다. 그러면 금가격과 엠투의 양은 어떤 식으로 바뀌어 왔느냐? 여기 노란색 선이 금가격입니다. 그리고 초록색 선이 미국의 엠투, 즉 광의의 통화량인데 놀라울 정도로 그래프가 일치해서 같이 올라가죠. 그런데 엠투의 증가량을 금값이 따라가지 못하다가 갑자기 overshooting해서 금가격이 폭등을 하고, 또 그리고 엠투의 이 증가 속도를 금값이 따라가지 못하다가 갑자기 금값이 폭등을 하고, 이런 일들이 계속해서 반복돼 왔던 겁니다. 여러분, 이 똑같은 일이 이천이십 년에 여러분 그때 코로나 위기 나면서 연준이 돈을 무지막지하게 뿌렸잖아요. 그래서 초록색 선은 왕창 올라갔는데 금값이 이걸 못 따라가다가 한꺼번에 따라가면서 금값이 폭등을 했던 겁니다. 그래서 흔히 금을 안전자산이라고 부르지만 이렇게 엠투의 증가량을 똑같이 따라가는 게 아니라 갑자기 왕창 올라갔다가 다시 못 따라가고 또 왕창 올라갔다가 못 따라가고 이런 일들이 계속 반복해서 일어나 왔다는 걸 꼭 유념하셔야 되고요. 그런데 장기적으로는요, 결국 금값은 엠투의 증가율과 함께 갈 수밖에 없습니다. 더군다나 달러에 대한 신뢰도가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달러에 대한 신뢰도가 떨어진다. 그러면 금값은 항상 overshooting하는 그런 경향을 보여왔거든요. 최근에 금값이 일부 조정을 받았던 이유는 갑자기 엠투 증가율을 앞질러서 금값이 너무 빨리 최근에 올랐기 때문에 이것 때문에 약간의 조정을 받았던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계속 강조하는 건 뭐냐? 금이 안전자산이라고 불리는 거 약간 용어가 잘못됐다. 이게 완전히 안전하다는 뜻은 아니에요. 안전자산의 의미는 우리가 주식이나 이런 것들을 위험자산이라고 부르는데 위험자산이 뭐 급변을 하면서 가격이 폭락하거나 이럴 때 그래도 그나마 이 가치를 지켜주는 그런 의미에서 안전자산이지, 금도 웬만한 자산 못지않게 가격 변동성이 굉장히 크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최근 금값이 overshooting했던 원인, 갑자기 왕창 올랐다가 조정을 받았던 원인은 뭐냐? 일단 첫 번째는요, 트럼프 대통령이 자꾸만 오월달 되면 연준 의장을 자기 입맛에 맞는 사람으로 바꿔버리고 물가가 좀 오르더라도 돈을 무지막지하게 풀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오월이니까 몇 달 안 남았잖아요. 그 사이에 빨리 안전자산으로 좀 헤지를 해놔야겠다 이런 생각에서 금값이 약간 overshooting을 했던 거고요. 그리고 미국의 부채, 이걸 줄일 생각이 트럼프한테 전혀 없는 것 같이 보이니까 야 이거 미국 국채 계속 이것만 포트폴리오에 넣을 게 아니라 아무래도 금도 좀 포트폴리오에 넣어야 되겠다. 이것 때문에 또 overshooting을 했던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미국 관세 전쟁 확전 우려 때문에 또 금값이 overshooting을 했던 건데, 자, 일 번, 이 번 이거 바뀌었나요? 안 바뀌었죠. 여전히 그대로 유지되고 있습니다. 다만 삼 번이 바뀌었죠. 미중 관세 전쟁 우려, 이거는 좀 확전되는 것보다는 어쨌든 잦아드는 걸로 바뀌었기 때문에 자, 삼 번이 해소되니까 이걸 이용해서 차익 실현이 나온 겁니다. 일단 금값의 조정이 한 십 퍼센트대 초반까지 현재 일어났는데, 자, 조정의 가장 큰 원인 일단 너무 가파른 상승, 더구나 미중 무역 갈등이라는 일종의 금에는 호재인 거죠. 이 호재가 하나가 사라졌기 때문에 이것 때문에 조정이 시작됐는데, 근데 앞으로의 전망 아마도 단기 조정이 일어난 뒤에 그 뒤에는 엠투의 증가율만큼 계속해서 오를 수밖에 없는 이런 구조를 갖고 있고요. 그리고 이천십구 년부터 특이한 현상이 일어나는데 에스앤피 오백 지수보다 금값이 항상 더 빨리 올라왔습니다. 그 이유는 제가 보기에 달러에 대한 신뢰도가 옛날 이천십구 년 이전과 이후가 굉장히 다르거든요. 팬데믹 이후에 워낙 돈을 많이 찍었고 그 다음에 미국의 국가 부채가 진짜 빛의 속도로 늘어났기 때문에 그 이후로 금값 상승률이 에스앤피 오백 지수를 능가하는 그런 현상이 지금 육 년째 계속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은 everything rally라 그래서 진짜 모든 자산 가격이 오르고 있죠. 우열을 가리기 어려울 정도로 모든 자산 가격이 동반 상승하는 현상이 일어났는데, 여러분 금 투자의 진정한 의미는요, 이렇게 everything rally가 일어났을 때보다는 달러 자산의 헤지 목적으로 갖고 있을 때 더욱더 빛을 발할 수 있거든요. 자, 원화 자산의 헤지는 달러로 하는 거고, 그 다음에 달러 표시 자산의 헤지는 금으로 한다. 이런 원칙을 갖고 있다면 이걸 통해서 여러분들이 선호하는 그런 비율에 맞춰서 이 금을 어느 정도 보유할지를 좀 고민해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되고요. 지금은 모든 자산 가격이 동반 상승하고 있기 때문에 파티에서 나만 먼저 나오기가 정말로 힘든 상황이잖아요. 이럴 때일수록 헤지 자산들을 백 퍼센트 활용해서 혹시라도 내가 파티에서 제때 빠져나가지 못했다, 그럴 때 헤지 자산을 통해서 손실을 보존할 수 있다면 파티를 즐기는데 좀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이제 박종훈의 지식한방 마칠 시간이 됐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